그래서 나는 오히려 격파 파티를 추천해. 4.0 가기 전에 지금 달리아 일주일 남았거든요. 한 6일 정도 남았습니다. 6일. 6일 정도 남았는데 지금 달리아를 뽑아. 이거 바이럴이에요. 맞아요. 바이럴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달리아를 차라리 뽑았으면 좋겠어. 4.0을 들어갈 거면은 차라리 달리아를 뽑아. 그리고 존버를 하세요. 존버를. 언제까지? 준연까지가 아니고 4버전 서포터가 나올 때까지 존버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달리아를 뽑고 격파 엔진을 만들어. 저기다가 뭐 완매를 넣거나 아니면 뭐 영사를 영사래. 만귀인을 넣거나 척자를 넣거나 해서 격파 엔진을 딱 만들면은 이제 한 파티를 엄청나게 날먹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상 중계에서. 이제 격파 파티 장점이 저점이 워낙 높고요. 그리고 적대가 아니더라도 혼돈하고 정말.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뭐 체크메이트용 파티는 어차피 여러분들의 체크메이트 파티는 4.2 혹은 이제 준연 파티가 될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얘는 체크메이트랑 연이 없어. 그냥 나이트 발사대 정도로만 파티를 만들어가지고 쓰셔라 이런 뜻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격파 파티를 추천을 드리는 거는 내가 진짜 이유가 한번 진짜 멋대봐라. <laughs> 히히 한번 물려봐라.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절대 아니야. 심지어 이게 나도 뽑았어. 나도 이번에 달리아 뽑았고 3.8에 만귀인 뽑을 거야. 저부터가 이렇게 뽑았습니다. 나도 안 하면서 너네만 한번 당해봐라가 절대 아니에요. 저부터 실천합니다.
이게 얼마나 저점이 높냐면은 페라거든요. 페라. 내가 메인딜 페라를 써봤어. 페라, 달리아, 척자 등왕이에요. 이번 혼돈 오라클 안쪽으로 끝습니다. 4라클 정도 나와요. 4라클. 그러니까 진짜 아무거나 갖다 박아도 저점이 보장이 된다니까. 이게 그러니까 오라클이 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저 자리에 뭐 당연히 페라에서 아낙사로 바뀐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걸로만 바뀌어도 라운드는 확 줄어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든 격파 엔진만 구성을 해보셔라. 그리고 그거의 핵심은 달리아다. 그래서 달리아를 뽑으시고요. 그 다음에 3.8 후반에 이제 만긴 복각이 오면은 그것까지 내가 여유가 있다면 고려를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 저는 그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4.0에 너무 환상을 가지지 마라 라는 거고요. 지금 격파 파티를 거르실 필요가 그렇게까지 없다. 격파 파티 충분히 뽑으셔도 된다. 추천드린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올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 <laughs>